안녕하세요, 마이티짐입니다. 오늘은 주짓수 승급 체계에 대해서 사범님과 함께 얘기해볼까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제 기준에 입각하여 얘기하는 거니까요. 개개인의 생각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마이티짐 여성사범 배지윤이라고 합니다.
사범님 지금 벨트랑 수련 기간이 어떻게 되죠?
벨트는 퍼플 벨트이고요. 수련 기간은 8년 정도 됐는데 요즘 관리만 맡고 있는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우선은 그 승급에 대한 부분으로 주제를 두고 하는 거잖아요.
네.
승급이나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주관해서 하기 때문에 주짓수 같은 경우는 지도자에 대한 권한이 절대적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 기준에 입각해서 승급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개개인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생각의 차이요.
그렇죠.
이런 부분 좀 고려해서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이런 사람 승급 못해요 를 먼저 해볼까 하는데요.
라는 주제로
혼자 하는 셀프 승급이나 친분이 있는 형 동생이 하는 승급이 있어요.
있죠.
근데 이런 경우에는 승급이 인정이 될까요? 안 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든 권한은 지도자한테 있기 때문에 띠를 주는 사람이요. 그래서 상관이 없다고는 하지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죠.
그렇죠. 말이 안 되는 내용들인데 이게 상황적으로 아는 지인의 지인이에요. 나도 승급 좀 시켜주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런 부분이 승급이 될까요? 안 될까요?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제 기준은 아니죠. 우선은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을 해요. 친분이 있는 사이라고 해서 승급을 진행한다? 그러면 주는 사람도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승급함으로써 뭐 디플로마나 여러 가지 증명될 수 있는 부분에 이제 승급 내용들이 있죠. 사진을 찍는다던가 혹은 아까 말한 디플로마를 보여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본인 스스로가 본인 벨트에 대한 증명을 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한 10년 정도 체육관을 하면서 유색 벨트죠. 이러신 분들이 와서 마이티짐에서 수련하길 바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분들의 이력을 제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분들을 지도하신 지도자에게 말씀을 묻고 진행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 우선은 그 친구가 파란 띠를 메고 왔어요. 그래서 어디서 운동을 했다? 근데 운동한 곳이 제 친구가 운영하는 도장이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물어보고 정보를 듣고 그 다음 이제 대화를 시작했는데, 친구는 이 친구한테 승급을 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거기서 수련하는 동안은 계속 화이트 벨트였는데 승급을 해주지 않은 상태에서
블루 벨트를 메고 우리 체육관에 온 거죠.
그렇죠. 우선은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승급이 그쪽 체육관에서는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벨트는 왜 이렇게 되어 있는 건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분이 얘기할 때는 아는 동생이 보라띠인데 제가 기간이 좀 돼서 승급을 해줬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선은 제 기준에서 마이티짐에 와서 수련하시는 건 좋지만 그 벨트는 인정될 수 없다. 만약에 그래도 여기서 수련하고 싶다면 벨트는 우선 내려놓고 다시 화이트 벨트를 메고 수련을 시작하는 걸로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열심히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파란띠를 승급을 해줬어요.
그러면 나중은 어떻게 됐을까요?
모르겠어요. 그 말도 없이 그냥 사라져 버렸는데 이분의 행적을 보니까 정말 여러 군데 체육관을 돌아다니더라고요. 실력적인 부분은 분명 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제 기준에. 이런 승급 체계 같은 경우는 보시면 유도나 레슬링이나 이제 엘리트 체육을 하고 혹은 오랫동안 수련하신 분들한테는 흰띠라고 하기 좀 힘들어요. grappling 자체의 이해도나 움직임 자체가 처음 주짓수를 접하고 주를 승급 받으신 분들이 그분들을 감당해내기가 솔직히 피지컬적으로 힘들어요. 그러니까 생태 파괴자죠. 만약에 이러신 분들이 주짓수 대회에 나갔어. 그런데 당연히 이기는 거 아니야?
그렇죠. 피지컬이 너무 좋다 보니까 움직임의 이해도나 다른 생활체육 운동을 했더라면 아무래도 일반인들보다 훨씬 더 우월하겠죠.
그래서 저 개인적인 생각은 분들은 우선 지도자가 어느 정도 운동하는, 수련하는 지켜보고 진행해줘도 무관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때때로 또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단기 승급에 대한 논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고려해서 지도자가 승급을 진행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짓수 같은 경우는 승급 체계 자체가 지도하는 사람이 승급해주는 시스템이고 그 부분이 절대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 같아요. 생각의 차이는 누구나 갖고 있으니까요. 근데 어쨌거나 그 기준은 갖고 있어야, 그 기준을 갖고 있어야지만 승급을 했을 때 올바른 승급이 가능하고, 그래야 무도 자체에 대한 개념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 마이티짐에서의 승급 체계에 대해서 좀 얘기해볼까 하는데요. 저희는 IBJJF 룰을 따라서 승급을 진행하고 있어요. 각 띠 승급 기준에 대해서 사번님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저희는 우선 화이트 벨트에서 블루 벨트는 원래 IBJJF 룰에 따르면 이제 규정하지 않는 게 이제 블루 벨트까지더라고요.
그렇지만 저희 관장님은 아무래도 최소 수련 기간이 꾸준히 이어온 걸로 치자면 적어도 1년 반에서 2년 정도는 수련을 해야 블루 벨트 받을 자격이 주어진다고 생각을 하죠.
우선은 그 기간이 1년 반에서 2년인데 이 기준은 정말 저희 같은 경우는 따로 이제 체육관에 들어오기 전에 출석 체크를 해요. 그런 부분들을 보고 제가 승급에 대한 기준을 정하는데, 이 기준은 일주일에 3번 정도의 수련을 꾸준히 한 사람
이어온 블루 벨트에서 퍼플 벨트까지의 기간은 네, 2년으로 저희는 규정하고 있습니다.
2년이요. 이 기준 그 전에 승급이 이루어진다라는 건 예외가 있겠죠. 그런 예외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의 이력,
뭐 타 운동을 수련을 했다거나,
입상 경험이 있다거나 타 운동을 했어도 grappling이나 이런 체계 운동을 하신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승급 기준이 틀려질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예외적으로 그냥 승급을 하는 거는 승급을 해도 큰 의미가 없어요. 올라간다고 해도 그 띠가 너무 버거워서 오히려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색에서 블랙까지 올라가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블랙에서는 그 다음부터는 단으로 올라가요. 3년 정도의 시간을 두고요.
블랙 벨트에서 3년 수련하면 1단이 주어지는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다음 3년.
또 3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썰 하나 풀어볼까요? 주짓수가 활성화되고 대중화되면서 체육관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근데 이 친구가 몇 년 동안 수련을 했는데, 근데 이제 다른 체육관 여기로 넘어가게 되면 파란 띠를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쪽 관장이랑 좀 얘기를 했나 봐요. 그 조건까지도 제가 들었죠.
정확히.
승급을 하고 마이티짐에 있는 체육관 관원들까지 데리고 가는 조건으로 말도 안 되는 이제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아무래도 수련하는 곳을 정하고 본인한테 맞는 지도자를 택하는 건 누구나 자유이기 때문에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어쨌거나 기본적인 에티켓 정도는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요? 승급을 했을 때 체육관에서 제일 힘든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승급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어떤 식으로 질문을 하냐면, 제가 왜 승급 대상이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아, 저 이제 그만 나오려고요.
다른 분은 다 받았는데 본인이 승급을 못 받았으니까 기분이 상한 거죠.
근데 제 기준에서는 이분 왜 모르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생각의 차이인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우선 저는 3개월 기간을 무조건 채워야 되는데, 유색으로 올라가면 6개월 기준으로 승급이 진행이 돼요. 그 기간 동안의 횟수를 보고 진행을 하는 건데, 분명 본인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좀 난감할 때가 있어요.
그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련 시간, 횟수를 보는 게 아니라 시간을 본 것 같아요.
그렇죠. 등록하고 지금까지의 시간을 보고 5개월 정도 됐는데 왜 내가 승급이 안 됐나?
그런데 이런 부분을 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관장님 저 싫어하세요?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laughs> 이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요?
네, 싫어합니다. <laughs> 할 수는 없고, 관장님이 충분히 설명을 해주셔야죠.
그러니까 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이게 참 저도 사람인지라 기분이 좋을 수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본인 스스로 본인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진짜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본인이 운동하는 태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승급 자체를 기간을 떠나서 무조건 승급하는 날 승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아무 때나 그냥 너 얼마 됐으니 이거 승급, 너 얼마나 됐으니 승급. 이건 기준은 어디서 정한 거죠? 그러면은 승급 시기란 자체에 대한 의미가 없어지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동기부여나 기대에 대한 부분도 좀 사라질 것 같아요.
없죠. 그냥.
승급시기란 부분은 무도에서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요. 생각하기 따라 틀린 것 같은데 이게 난 스포츠, 이게 무도 그런 얘기가 주짓수 최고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스포츠라고 생각을 많이 하죠.
근데 그렇죠. 근데 헬스장에서 때려주진 않잖아요. <laughs> 헬스장에서 승급 해주진 않으니까.
그렇죠. 이제 스포츠이긴 하지만 무도의 정신을 입각해서 수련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내가 돈을 냈으니까 3개월 등록했는데 왜 이번에 승급을 안 해줘요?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은 이제 그건 좀 어긋나는 거죠.
그러면은 그렇게 생각하는 기준으로 승급을 바라신다면 다른 곳에 가서 승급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 마무리로 주짓수 이런 사람 승급 못해요 라는 주제로 얘기해 봤는데요. 사부님 생각은 어때요?
요즘 주짓수가 대중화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고 승급에 대한 기준이 정말 너무 많이 틀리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블루 벨트나 퍼플 벨트 이렇게 승급을 하게 된다면 그 관장님께 무조건 디플로마나 사진으로 남겨서 다른 체육관을 가더라도 증명을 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런 부분들이 본인을 증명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니까요. 어쨌거나 디플로마나 승급 사진이나 이런 부분이 제일 주요해요. 얘기한 부분들이 좀 더 승급 체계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 만들어 봤고요. 마이티튜브에서는 이런 주제들을 가지고 얘기를 할 생각이에요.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